Mountpeak의 야외 휴대용 완전 자동 에어 쿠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2대 3인이 사용할 수 있는 수면 패드로 캠핑이나 자가 운전 여행에 최적화된 아이템이에요. 특히 내장형 공기 펌프가 있어 팽창이 정말 간편하답니다. 재료는 PVC로 튼튼하고 틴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꼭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BISINNA의 공기주입식 수면 매트리스입니다. 이 제품은 야외 캠핑에 최적화된 휴대용 접이식 매트로 내장형 공기 펌프가 있어 손쉽게 팽창할 수 있습니다. PVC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두꺼운 디자인 덕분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이 되네요. 캠핑이나 글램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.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겠어요. 실내 에어 매트리스 글램핑 매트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PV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두꺼운 디자인 덕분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특히 내장식 펌프가 있어 공기 주입이 간편하죠. 독립형으로 설치할 수 있어 야외 캠핑이나 글램핑에 아주 유용합니다. 무엇보다 이 매트리스는 2인용으로 설계되어 커플이나 친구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인데요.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